자, 오늘 새로운 신작. 자, 총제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이야? 호박 끼고 있네. 첫 충전만 할까? 첫 충전만 딱 할까 진짜? 왜냐면 이게 아예 안 할, 아예 안 해도 되는데 첫 충전만 딱 하면 무기를 일단 들고 시작하는 거야. 총만 살까? 기본으로? 오케이, 샀어. 이걸 사서 이제 됐다. 이제 첫 충전 했으니까 이거 받자. 승급도 할 수 있네. 어, 오케이. 이제 이 일차에 이거 받고 삼 일차에 이거 받는 거야? 누적 충전이 돼야지 이걸 또 받는 거구나. 살 거는 게임에서 줬고 오천구백 원 충전해가지고 S등급 저거까지 생겼어. 됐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상 눌러서 쿠폰 번호 여기 있네. 찾았어. 티피 칠칠칠칠. 찾았어요. 요거 소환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결혼 기능? 어씨! 게임에서 결혼도 할 수 있네. 무슨 결혼 기능이 있다니. 어, 오십구 레벨? 나 빨리 찍어야겠네. 오십구 레벨.
Three days later.
좋았어. 난 결혼한다.
벌써?
구했다. 아니, 결혼할 거야. 구했어, 사람.
좋겠다.
<laughs>
부럽다, 씨.
아, 이게 부러운 일인가?
아, 부럽다.
게임에서 결혼.
아니, 수령 몇 올라가는지나 말해주세요.
일단 구석으로 끌고 가자.
야, 이거 다 결혼하면 우리도 결혼해야 돼.
따라와, 날 따라와. 난 쌍여자. 이리 와.
쌍여자.
프로포즈를 먼저 해야 되나? 이혼도 있네.
칠십오 개가 필요하지, 이거.
아, 우호도, 우호도 달성. 잠깐만, 꽃을 사서 제가 좀 살게요.
저 반지도 사야 될걸?
우리 우호도 잠깐만 봐야 돼. 우리 호감도가 왜 이렇게 올라갔지? 이 형님이 주셨나?
제가, 제가,
제가 천 마-, 만들게요, 형님. 더, 더 선물하지 마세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청혼 아이템. 반지도 사야 돼. 아유, 씨. 구매.
됐어, 됐어. 됐어. 자, 솔론성이지?
됐어. 받았고.
솔론성.
와, 사천, 사천 올라가네. 청혼만 받아도.
아?
피로연 예약이 천삼백 원 들어, 오빠.
어, 진짜?
맞냐, 이게?
와, 씨, 그냥
아니, 아니, 근데 호화 결혼식은 이 옷이 달라져. 귀속 다이아랑 비귀속 다이아 차이인데, 호화 결혼식 하면 육만짜리 입네. 호화 결혼식 해, 그냥! 왜 안 되지?
결혼 준비.
아, 약혼후.
예약됐대 벌써. 아니 이게 결혼식 필드를 예약해야 돼.
어?
필드, 필드를 예약 안 하면은 이게 결혼 못해.
어, 뭐 그런 게 다 있어.
우리 형님도 좀 기다리세요. 저도 좀 기다릴게요. 좀만 기다리자 우리.
어, 결혼해서
아, 청혼했습니다. 뜬다.
상대가 없다 나는.
약. 오, 결혼식 떴다. 호화 결혼식 삼월 십팔일 이십삼 시 이십일 분.
아, 좋겠다. 나는 안 돼.
오, 수익 십만 올라갔대.
라고 했다. 그걸 또 다 알려주네.
나 이십구만, 아, 이백구십만 됐어.
키키읒. 딴 사람 결혼 뜨면 가서 사탕 먹어.
우와! 엔틱 오빠 급, 급하게 결혼, 결혼 상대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엔틱 오빠?
와, 나 결혼 상대 찾아야 돼.
엔디 형이.
아, 우리 서버는 누가 결혼을 하고 있니, 지금? 빨리 좀 해라, 결혼.
율무야 따라간다.
아, 아, 저희 하고 있는 거구나.
아직까지 하고 있네. 아, 전 타임이 열한 시 육 분에 하고 있었어요?
아.
아, 기다려봐. 그러면 저거 끝나면이지. 아, 지금 하지 말까, 그냥? 한짝형 내일 할까요? 아니야, 이미 약혼했어!
<laughs> 야, 겁나게 하루아침에 맘 변해.
이미 약혼했다고! 딴 데 못 가! 이미 나랑 약혼했어. <laughs> 딴 데 가면은 안 돼요. 지금, 지금 이거 너무 오래 기다려. 우리 한짝 형님도 어, 율무의 약혼 축하하면서 내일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됐다! 됐어! 됐어! 오케이. 시작됐어. 사냥하고 있다, 결혼하기. 왔어? 어, 효선님 왔어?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좋아요. 저 돈 좀 내세요. 근데 이거 내면은 뭐지? 다음에 나도 결혼식 참석 한번 해봐야겠다. 들어와서 삼 분 걸리고, 아까 육 분에 시작이었는데 바로 시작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기다리고, 하여튼 이게 되게 오래 걸리네, 결혼 자체가. 아, 처음에 남캐로 할 거 이런 줄 알았으면 남캐로, 남캐 부족 현상 이렇게 나타날지 몰랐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또 삼 분 기다려야 돼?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자. 아휴, 결혼식이 세상 지루하네요. 그래도 기다릴게요. 결혼식 해야 되니까. 저기서 음식, 음식 준비한 거 다 먹었고요. 도적 나오는 거 그냥 다 죽여버리네요. 아, 얘네를 잡아야, 야, 얘네를 잡아야 뭘 주네. 잡아, 잡아, 잡아. 결혼식 올만하네. 막 그냥 가만히 구경하는 게 아니고 여기 와서 뭐 주니까 뭐 또 잡으니까 뭐 주네요. 결혼식이 살벌하다 진짜. 사탕만 뿌리면 끝나거든요 이제. 결혼식 완료! 한 짝의 아내, 아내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결혼한 거 티 다 내고 다니네. 호칭에서.